와, 얘 좀 세 보이는데? 너무 커. 무기 바꾸자, 무기. 와, 얘 세, 세, 생긴 게 너무 무서운데? 재앙 가논. 네가 재앙의 중심에 있는 가논이야? 재앙 가논. 와, 세 보인다.
言っとくけど君のためじゃないよ。僕はガノンに借りを返したいだけだからね。
어, 나의 동료들. <laughs>
これが私の最後の力。負けないで。
미파야. <laughs> 우와.
行くぜ相棒。さあ、こいつを食らいだガノン。
派手に行くとしようかね。おひいさま、もうちょっとの辛抱だよ。
와, 너무 좋아, 뭔가. 와, 이렇게 되는 거구나. 우와. 아니, 아, 이거야? 절반을 깎아주네? 내 동료들의, 어? 맛을 좀 봤니? 어? 반피로 시작하는 거구나. 와. 자, 뭔데? 뭐 할 거야? 뭐야? 아, 야, 야. 얼굴 맞추는 거야, 얼굴. 어어! 미파야, 고마워.
私が守る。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어. 마스터 소드에, 어, 뭐야? 어. 친구들이 없으면 이거, 아이고, <laughs> 씨. 아, 여, 여러분들 옷, 옷 하시는데 저는 핑크 전사로 한번 가보렵니다. 옷, 옷, 옷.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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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려주세요. 서리님, 요리는 장식이 아닙니다. 동업 드세요.
아, 아, 아. 나 회피 좀, 좀 해보자, 이 녀석아. 해, 뭘 할 거야? 러쉬지? 이거지. 뭐야, 벌써 끝났어? 일 phase 끝인가? 자, 여러분들의 자, 자, 리바르로 올라가 주고 여러분들이 말했던 사면발로 바꾼 다음에 폭탄 많으시잖아요 하셨죠? 자, 폭탄. 와, 폭탄 화살로도 이 정도야, 근데. 와, 폭탄으로 해도 근데 이 정도네요. 얘 세다, 세기는. 어. 방패 깨졌고요. 해봐. 어? 뭔데? 간단하구만 뭐. 그 다음에 lock on 해주고 Master Sword. Master Sword. 뭐, 뭐, 뭐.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뭐야? 아, 송원 형님 어서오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시작이라고요. 뭔데? 내려와. 야, 리, 리바르 가자. 호박삼님, 우루사 쓰세요. 우루사 가자. 저 녀석 내려오면 우루사 한 방. 내려와. 내려와. 어? 이거 맞고도 안 내려온다고? 말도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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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써줘. 뭔데? 덤벼. 덤벼. 아, 방패. 오케이, 이거지. 어딜 도망가. 어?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어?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와, 진짜 이걸 죽네. 아니, 아니, 방패 패링이. 서리님, 사인, 녹슨 방패. 티라미수님, 그래서 음식을 먹으라고 했잖아요. <laughs> 아, 나 이걸 죽네. 사인, 템을 아낌. 사인, 손이 똥손. 자, 이거 사면발로 가놓고, 자, 마스터 소드 딱 해놓고, 송원영님, 지금 일 트예요? 어, 방금 게 첫 번째입니다. 소소님, 사인, 파상풍. <laughs> 야, 녹슨 방패 버려.
リンク、リンク、リンク、
저 공주님, 잠깐만 스킵 좀 할게요, 공주님.
ごめんなさい。
공주님 죄송합니다. 자, 가자. 야, 야, 야. 야, 얼굴 대 얼굴. 아, 야, 잠깐만. 나 죽는다. 나 죽어. 러쉬 바로 피해줬어요. 그래, 우리, 그래. 우리 공업 한번 먹자. 근데 우리 공업이 있긴 한가요? 아, 있긴 해. 삼 분짜리. 이런 거 하나 먹자. 공업입니다. 잠깐, 잠깐. 나 왜 또 맞았어? 자, 공업이요. 들어와. 어, 그래. 뭐 간단하네. 야, 야, 내려와. 야, 그런 거 하지 마. 내려와. 내려와. 어? 이걸, 야, 방금 거 뭐야? 왜 못 때려? 어, 피피에스님 어서오세요.
リーバルトルネード、いつでも オーケー だ。
리발 나왔고요. 자, 덤벼. 아, 옆으로 했는데. 야. 야. 폭탄 화살 갑니까? 아. 야, 나 죽어. 나 죽어. 케이코님 감사해요. <laughs> 뭐 할 거야? 어, 그 불덩이 노. 불덩이 반칙. 어? 불덩이 반칙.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놈아. 자, 리발 돌아왔죠? 리발 한번 가자. 아! 요런 거 먹을게요, 그냥. 아, 벽에 붙으면 우르보사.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잘 가시고. 너 도망가려고 치면 잡고, 때리고. 어, 러쉬도 한번 해줘야지. 회피 러쉬 안 하면 아쉽잖아요? 아유, 이걸로 깼네. 아하, 이런. 어? 아뮬레님 또 오셨다. 어서오세요. 공업의 힘이다, 이건. 룰루님 어서오세요. 룰루님, 진짜 진짜 재밌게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시죠? 다들 재미를 위해서 처음에 그거 일부러 죽은 거 아시잖아요. 다들 아시겠지? 굳이 설명 안 해도 일부러 죽었다는 거 다 알지 뭐. <laughs> 어? 끝 아님. 끝 아니에요? 아, 뭐가 더 있구나. 역시 이걸로 끝나면 좀 섭섭하지. 뭐 하나 더 있어야지.
ガノ、ガノ、はるか古代に生まれ、幾度滅ぼされようとも 復活を繰り返し、
어, 설마 이거 이거 이거
憎悪と怨念の言
드디어 zelda가 나오는 건가? zelda 공주 나오나?
復活を諦めない妄念から暴走した姿、世に放てばひゃくねんまえを超える悲劇となるでしょう。
저, 저거, 저 새로운 레온이 있어요. 마수 가논. 와, 이게 뭐야? 무슨 멧돼지인가?
それは魔を打ち払う光の弓矢。あなたに託します。
와, 빛의 활.
今あなたがどれだけの力と記憶を取り戻せているか、
이게 기억을 되찾아야지 진엔딩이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기억을 다 찾고 오지 않았죠.
私には分かりません。でも私は あなた
오늘 이제 마스터 모드로 다시 할 거기 때문에 아쉬워하지 마십시오.
あなたの勇気を信じて。
제가 진엔딩 봅니다. 모든 기억은 마스터 모드에서 찾는다. 뭐야 이 돼지는. 빛의 활. 와, 백짜리. 와, 미쳤다 이거. 뭔데 이거? 아, 잠깐만요. 야, 뭐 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ガノンは全身を怨念で覆っています。
그래서요.
このままではどんな攻撃も受け付けないでしょう。
네. 이거는 맞는 거 맞아? 뭐야? 입을 쏘라는 건가? 어딜 쏴야 되는 거야 이거?
私が怨念を抑えます。力を借りず、わ ずか光っているところを射抜いてください。
빛나는 부분을 쏴주세요. 아, 빛나는 부분이요? 어. 아, 야, 야, 씨.
リンク、私 が守る。
야, 이걸로 미파를 썼어.
リンク、光を狙っ
어, 빛을요. 저기 앞다리살. <laughs> 앞다리살? 가만히 있어. 좀 저쪽으로 가자.
て。長く抑えられません。
앞, 앞다리살, 뒷다리살. 잠깐만. 말 타야 되는데 우리 레오니가 조금 말을 안 들어요, 되게. 오케이, 세 군데 다 맞췄습니다.
ガノンの力が弱まってきています。
아, 가논 힘이 약해졌어? 아니, 우리 말 어딨어? 레오나? 레오나 말 좀 듣자. 얘는 엔딩까지도 말을 안 듣네. 레오나? 자, 자. 우리 함께 힘, 힘내보자. 이따가 당근 줄게. 자, 뭔데? 또, 또 해주세요.
今のうちに早く。
ガノンが苦しんでいます。
자, 여기로 와. 레오나 이쪽으로. 레오나, 레오나 이쪽으로 와야지. 말을 안 들어요, 우리 레오니는. 레오나, 상급 쇠고기다. 여기 고기 먹고 힘내. 자, 고기 먹어. 고기 안 먹어? 가자. <laughs> 고기는 안 먹어요 또. 와, 쟤 진짜 무섭게는 생겼다.
リンク、今です。
<laughs> 아, 어디야? 자, 아래로. 배, 삼겹살 쪽으로 가자. 아니, 아니, 남, 야, 야. 삼겹살 쪽으로. 확인 사살. 대박. 뭐야? 뭐야?
あと少しです。あと少しでガノンを。
야, 같이 가자. 레오나, 여기 있으면 죽어. 아, 레오나 죽어.
リン ク、見てください。ガノンの頭上を。
가논의 머리 위를? 머리? 잠깐만. 우리 레오니가 이래요. 방향을 못 틀어줘.
それがガノンの中枢です。リンク、あなたに全てを託します。
거기야? 거기야? 오, 저 눈. 마지막 힘을!
リンク、今です。
와. 어, 공주님. 와, 멋있어. 공주님 백 년 동안 이러고 있었던 거야? 와, 공주 너무 좋아, 뭔가. 와. 어, 이아이아이님, 어서오세요. zelda 공주 뭔가 엄청 멋있는데, 지금?
우와.
ずっと見守ってきました。あなたの運命も苦難も戦いも。だから私、信じていました。あなたが必ず厄災ガノンを打ち倒してくれると。
공주가 나 보고 싫어할 것 같아. 저 반바지며 두건이며 다 모든 것 다 싫어할 것 같아.
ありがとう、リンク。
어?
ハイラルの勇者。
좋아한다. 다행이에요. <laughs>
私を覚えていますか？
와, 나 소름 돋았어. 저를 기억하시나요? 뭐지? 와, 이 명작은 뭐죠? 저를 기억하시나요?